오라지를 묶여서 법정을 오가고 박근혜라는 이름 때문에 삼십삼 년을 받고 이런 상황을 만든 게 전부 다 국회의원, 국회의원들입니다. 우리보다 공부도 많이 하고 돈도 많고 우리보다 말도 잘해서 우리는 당신들이 우리보다 더 나은 사람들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이 아스팔트에 우리들보다 더 사리 판단력도 없고 분별력도 없고 정의감도 없고 싸울지도 못합니다. 우리는 이천십이 년 절대로 문재인은 안 된다고 알았기 때문에 또 탄핵이 잘못된다는 것을 알았고 이것을 바로잡지 않으면 정의가 없고 정의가 없는 사회는 절대로 바로 갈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하나 제대로 바로 잡지도 않고 너도 나도 나와서 박 대통령 입에 달고 올리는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 절, 절치부심. 우리, 우리는 우리도 당신들을 죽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억울하고 분해서 아플 수도 죽을 수도 없습니다. 이가 부스러질 듯이 이를 악물고 눈물을 흘리며 분통을 참아서 우리는 배신자 당신들을 죽일 때까지 기다려왔습니다. 우리는 배신자 당신들이 정치를 계속해야 된다는 단 일 퍼센트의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배신자들, 당신에게 이천이 년, 이십 년은 절대로 없습니다. 당신들은 꺼져야 합니다.
네, 오늘 이 집회에 엠비씨, 케이비에스, 연합뉴스 많은 방송이 왔습니다. 여러분에게 취재의 자유를 허용하겠습니다. 마음대로 촬영하시고 잠시 후 탄핵 칠적 퍼포먼스 하겠습니다. 태극기를 잠시 치워주시고, 자, 여러분 탄핵 칠적 한 명 한 명 영상에 뜰 때마다 저주의 함성을 발해주시기 바랍니다. 탄핵 칠적 영상 주세요. 일적 김무성, 이적 유승민, 삼적 정진석, 사적 김성태, 오적 권성동, 육적 하태경, 칠적 이혜훈! 탄핵 칠적을 청년의 이름으로 처단하자! 탄핵 칠적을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한다! 탄핵 칠적을 역사에서 지우자! 자, 다시 한번 한 명 한 명 호명할 때마다 저지의 함성을 불러주시고 저들을